그러므로 너희 담대함을 버리지 말라. 이것이 큰 상을 얻게 하느니라. 아멘. 여기서 담대함이란 노란 글씨 보이나요? 담대함이란 확신을 말합니다. 이 확신을 다른 말로는 믿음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아멘. 그래서 확신에 찬 담대함이 있는 사람에게 하나님께서 큰 상을 주시겠다는 말씀입니다. 또 말씀을 드리지만 이 큰 상은 뭐냐면 여러분이 상상하지 못했던 그런 커다란 축복을 말합니다. 바로 이것은 다른 말로 말하면 싹을 말합니다. 여러분이 그동안 말씀을 알지 못해서 잃어버렸던 싹들, 말씀대로 살았으나 <clears throat> 예수 믿는다는 이유로 고난받고 핍박받았던 그런 삶들의 모든 싹들을 주님께서 갚아주신다는 것입니다. 최하 30배라고 지난번에 말씀을 드렸습니다. 할렐루야. 여기서 담대함을 버리지 말라는 말씀을 확신을 버리지 말아라, 믿음을 버리지 말라, 확신에 찬 담대한 너의 믿음을 버리지 말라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반드시 하나님께서는 그런 믿음의 사람들에게 상을 주십니다. 우리가 주님의 일을 하는 방법은 주께서 하신 말씀을 믿는 것이 우리의 일입니다. 성경은 주님의 일을 어떻게 합니까? 하고 질문했을 때 하나님을 믿는 것이 너의 일이다. 하나님을 믿는 것이 너의 일이다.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믿는 것이 우리의 일입니다. 그 하나님의 말씀이 무엇이냐 그랬더니 하나님의 믿음이었습니다. 제자들이 귀신 들린 아이를 쫓아내지 못해서 주님께 데려와서 아버지가 제자들에게, 제자들이 그 귀신을 쫓아내지 못했습니다. 이렇게 말씀하셨을 때 주님께서 믿음이 없는 자들아, 그리고 그들을 가르치셨습니다. 아멘. 그 믿음이 없는 자들이란 말은 뭐냐면 하나님과 같은 믿음을 가져라, 하나님의 믿음을 가져라, 이렇게 다른 번역본에는 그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따라합시다. 내가 가진 믿음은 하나님과 같은 믿음입니다. 어떻게 우리가 그럴 수 있어요? 근데 구약에서도 그렇게 말씀하셨네요. 우리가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와 똑같이 사람을 만들자. 우리와 똑같이 기능하도록 살도록 사람을 만들자. 사람은 어떻게 만들었자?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으로 만들어진 것이 우리 사람이에요. 그래서 에덴 동산 안에서 생명의 열매, 축복의 열매를 마음껏 따먹고 살 수 있었지만 좋은 말로는 사탄에게 꼬임을 받아서 옆 사람 때 당신의 아내가 당신에게 죄 지으라고 꼬셨습니까? 그런 적 없으시잖아요. 당신의 남편이 당신에게 죄 지으라고 꼬셨습니까? 그래서 나를 미워하는 것입니까? 그래서 나와 함께 살지 말라는 것입니까? 아니란 말이에요. 사단이 꼬인 게 아니야. 지가 사단에게 넘어간 것이지. 근데 지가 넘어갔다면 기분이 나쁘니까 학자들도 다 사단에게 꼬임을 받았다고 얘기해요. 사탄은 원래 거짓말하는 선수야. 옆 사람들. 사탄은 원래 거짓말쟁이에요. 속이는 자라 이 말이에요. 능력이 없으니까 속일 수밖에 없어. 사탄은. 지가 넘어가고 싶어서 넘어가지. 지가 유혹 받고 싶어서 받았지. 어디다 거짓말을 해. 그 세상은 모든 사람들을 거짓말의 왕자, 공주로 만들어. 지가 죄를 지어서 지금 아파하고 일이 안 풀리는데, 야, 그건 우울증이야. 더 깊게 되는 뭐야? 상담 받아야 돼. 뭐 해야 돼? 약을 먹어야 돼. 이따위 소리를 하고 세상은 그런 거예요. 그러나 주님 말씀하세요. 따라합시다. 네 생각은 내 생각과 달라. 내 길은 네 길과 달라. 우울증을 말하기 전에, 고통을 말하기 전에 우리가 지금 무엇을 잘못했는지를 봐야 돼요. 회개란 하말티아라고 합니다. 활을 쏘았는데 여기다 직접 쏘지 않고 빗나가게 쏘았어. 내가 빗나가게. 빗나가게. 그래서 그것을 빗나간 것을 과녁을 다시 돌려서 맞춰서 쏘는 것을 하말티아라고 해요. 이것은 뭐냐? 죄에서 돌이키는 걸 의미해요. 이게 뭐예요? 로마서에는 마음을 새롭게 하는 거예요. 마음을 새롭게 하는 것과 회개는 동시에 일어나는 거예요. 할렐루야! 따로따로 일어나지 않아요. 바로 내가 생각을 달리하면 내 마음이 새로워지는 거야. 근데 내 마음을 새롭게 생각은 하지도 않고 너 때문이야! 이렇게 말하는 것이 세상이란 말이에요. 네 애비 애미를 잘못 만나서 그렇지. 네 편내를 잘못 만나서 그렇지. 이따위 소리를 하고 있단 말이에요. 다 내가 잘못한 거야. 내가 내 거를 내 몸처럼 사랑하지 않았고, 내가 내 거를 대할 때 거지처럼 대해서 주님처럼 대하지 않고, 그것을 회개할 때, 거기서 돌아설 때 내 인생이 달라지는 거예요. 아멘. 교회는 이런 것을 가르치는 것이 교회지, 여러분의 비율을 맞추는 것은 교회가 아니란 말이에요. 오늘 제가 우리 그 유튜버 시청자 여러분, 화가 나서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거룩한 하나님의 분노와 인간적인 화는 전혀 다른 것입니다. 어떤 분이 그래요. 제가 이렇게 그 유튜브를 집에서 이렇게 살망살망 하는 거는 들만한데 이거는 막 너무 막 화난 것 같다고 얘기를 했다고. 그러나 그렇지 않습니다. 주님도 성경에 이 독사의 새끼들아 막 이랬어요. 아시죠? 바리새인들을 향해서. 그러면서도 나는 아닌 척, 내 잘못이 아닌 척 하는 그런 남녀들을 향하여, 남녀는 좋은 말이죠. 그런 연놈들을 향하여 이 독사의 새끼들아 이렇게 얘기했단 말이에요. 그게 사람들이 계속 미워하는 거예요. 주님. 여러분은 저를 미워하지 않아서 얼마나 감사한지 모릅니다. 여러분 바리새인들이 아니니까. 할렐루야. 여러분 저라고 다 그렇게 한다는 뜻은 아닙니다. 저도 아주 못된 놈입니다.
그러나 내가 못했을지라도 하나님이 말씀하시면 내가 못했을지라도 그렇게 말씀을 전해야 되고 그렇게 살려고 애를 써야 되는 것이 내 몫이죠. 맞습니까? 여러분, 이 시간 기분이 억수로 흔들리고 나쁠지라도 하나님의 말씀을 받으시면, 큰 복이 일어나서 여러분이 상상하지 못한 응답들이 일어날 걸로 저는 확실하게 믿습니다. 주님의 말씀이 있는 것이 주님의 일입니다. 할렐루야. 그 사람에게 그 믿음을 보상해 주신다는 거예요. 담대함을 버리지 말라. 이것이 큰 상을 얻느니라. 믿음의 보상을 해주겠다. 하나님께서 싹을 주시겠다는 거예요. 이것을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라고 합니다. 우리가 무엇을 했습니까? 우리가 한 것은 오직 하나님을 믿기만 했습니다. 말씀을 믿기만 했습니다. 더 이상 한 것이 없습니다. 믿었더니 그런 힘을 주시고, 믿었더니 그런 아이디어를 주시고, 믿었더니 그런 기회가 내 앞에 성큼성큼 지나갈 때 믿었더니 그걸 딱 붙잡을 수 있게 했습니다. 여러분이 기도할 때 아까 재정을 위해서 여러분들 헌금하고 기도하셨잖아요. 기도할 때 그 기도를 빼시면 안 돼요. 아마 주님, 제 손에 재물 얻을 능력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기도 하셔야 돼요. 주님이 여러분의 손에 재물 얻을 주신 것이지 여러분 이게 좋아서 얻은 게 아니야. 세상 사람들은 이것이 좋아서 얻겠지만, 머리를 쓴 사람은 이게 좋았겠지만, 우리 믿음의 사람들은 주님이 그 능력을 주시는 거예요. 성경 그렇게 말씀하세요. 이걸 받아들일 때 내가 알지 못하는 기회가 막 세상에 열리는 거예요. 그래서 다른 사람이 다 안 돼도 내게는 그런 기회가 오는 거예요. 그리고 붙잡을 수 있는 힘이 생기고 나를 후원할 수 있는 그런 놀라운 역사들이 내 뒤에서 일어나는 거예요. 기적은 기대하는 자에게만 일어나는 거예요. 그래서 은혜란 하나님께서 이미 우리에게 주신 것들에 대해서 감사하고, 아까 감사하신 하나님 찬양을 듣니 얼마나 감사합니까? 하나님이 내게 주신 것들을 생각하면서 감사하고 내게 있다고 말하는 것에 대해서 감사하는 거예요. 여러분 지금 건강하지 않으시죠? 그러면 사실은 건강하지 않다고 얘기했잖아요. 사실은 건강하지 않다. 근데 그건 사실이야. 건강하지 않은 것은. 사실은 변해. 이따가 건강할 수 있어. 그렇죠? 지금 건강하잖아? 이따가 건강 안 할 수도 있어. 뭐 언제 건강이 없을지, 언제 건강할지 우리는 몰라. 근데 진리는 뭐냐면, 너 지금 건강하지 않아? 걱정하지 마. 너는 건강한 자야. 너 넘어졌어? 일어섰다고 그래. 이것을 이해하고 가슴으로 받아야 되는데 그건 한두 번 해서 되는 게 아니고 지속적으로 끊임없이 꾸준하게 열심을 내서 계속해라. 말씀을 먹어라. 아멘. 그러면 나는 저절로 되는 거예요. 이것이 하나님이 거저주신 은혜라는 거예요. 세상 사람들은 열심히 살지만 믿음의 사람들은 하나님을 믿음으로 섬김으로, 하나님 말씀 믿음으로 받음으로 모든 것이 다 되어진다. 할렐루야. 그래서 이 사실, 이런 비밀을 아는 사람들은 세상 사람들도 밤새고 그 말 따라해봐라 부자 된다. 유튜브에 널렸잖아요. 그런 것이 널렸잖아. 이런 것도 잘 살피면 우리와 비슷해. 다만 그 사람들은 우주를 이야기하고 우리는 하나님을 이야기하는 거지. 하나님 우주를 만드셨습니다. 하나님은 가장 큰 하나님이십니다. 신이십니다. 우리가 기도하고 구한 것이 쉽게 된다면 얼마나 좋겠어요.
그러나 믿음은 단걸음에 두지 않아요. 히브리 10장 36절부터 보면 제가 읽겠습니다. 너희에게 인내가 필요하면 너희가 하나님의 뜻을 행한 후에 약속을 받게 하렵니다. 그것을 안 이루어졌어도 이루어진 것으로 믿고, 할렐루야, 내가 아팠어도 그 아픔은 나와 별개의 것이다. 나는 건강하다고 계속 말을 해라. 인내, 인내, 인내. 아멘. 아멘. 그러면 그 인내가 온전히 통과될 때 그 약속이 이루어지는 거예요. 내가 건강하게 되고, 내가 부유하게 되고, 내가 행복하게 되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계속해서 말씀하세요. 잠깐 후면 오실 이가 오시리니 지체하지 아니하리라. 응답이 곧 온다 이 말이에요. 주님 곧 오시듯이 응답도 곧 온다. 그리고 말씀하시는 나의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뒤로 물러가면 네가 그것을 믿고 따라가고 기도하다가 아, 안 되네 그러고 뒤로 물러가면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으신다. 하나님이 주신 상이 없다. 그 말씀을 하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11장 6절에 넘어가서 보면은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가는 반드시 그가 살아계신 것과 그가 상 주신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라고 10장 35절과 같은 말씀을 11장 6절에서도 똑같이 말씀을 하세요. 여러분, 뒤로 물러가는 것은 믿음이 아닙니다. 뒤로 물러가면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으십니다. 이렇게 하면서 이제 39절을 말씀하시고 뒤로 물러가는 자는 멸망한다. 멸망할 자가 아니요 오직 영혼을 구원함에 이르는 믿음을 가진 자니라. 우리는 뒤로 물러가는 자가 아니다. 저와 여러분은 뒤로 물러가는 사람이 아니라 믿음으로 앞으로 전진하는 사람이다. 그리고 11장에 말씀을 하세요. 11장에 계속 보면 믿음은 수동적인 것이 아니다. 믿음은 자원하는 것이고 움직이는 것이다. 동사다. 행동하는 것이 믿음이다. 그래서 아브라함은 어떻게 했고 노아는 어떻게 했고 에녹은 어떻게 했고 어떻게 어떻게 하다가 이런 복을 받았어. 어떻게 했다 이 말이에요. 아멘. 그게 11장의 내용이에요. 믿음은 반드시 나타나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당신이 믿으면 나타나게 되어 있습니다. 출애굽기 10장에 보면 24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바로가 모세를 불러 이르되 너희는 가서 여호와를 섬기되 너희 양과 소는 머물러 두고 어린 것들은 함께 가라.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사람들이 430년 동안 바로 밑에서 애굽에서 종살이하고 있을 때 너무 고통스러워 하나님께 부르짖었습니다. 아멘. 그랬더니 하나님이 모세를 통하여 그를 끄집어 내게 하십니다. 이런 과정에서 우리 가야 된다. 바로는 계속 못 가게 해요. 그래서 피계, 유파, 악도, 음의 흑장 10가지 재앙을 통해서 하나님이 바로를 내렸다 치시죠.
이런 과정에서 뭐라고 말하면 바로가 손을 들면서 야, 애들은 두고 가라. 애들은 두고 가라. 그래서 오늘날 어떻게 해요? 고시 공부하는 자식들, 또 수능 보는 자식들, 이런 자식들은 오늘 아빠 혼자 가서 예배 드릴게, 엄마 혼자 가서 예배 드릴게, 너는 공부나 이러잖아요. 그럼 그걸 얘기하는 거예요. 이미 출애굽기부터 그 얘기를 해놨어. 너희들만 가라 이렇게. 그럼 어떻게? 부모가 자식을 놔두면 부모 마음은 어디 있을까요? 그렇죠. 하나님 우리에게 마음이 있는 것처럼 자식에게 있어. 그래서 예배는 하나님은 관계가 없어. 자식만 생각을 하는 거예요. 이해가 되십니까? 물질에 있는 곳에 마음이 있듯이 똑같아요. 하나님 우리를 아셨어. 그래서 바로를 통해서 새끼는 놓고 가 그러는 거예요. 나중에는 하다 하다 안 되니까 그 새끼도 데리고 가라, 데리고 가라. 포기하는 듯 하면서 근데 돈은 갖고 가지 마 이렇게 해요. 여러분 돈 있으면 뭐 하십니까? 하나님 섬기잖아요. 옛날에 믿었던 믿지 않는 사람이 그런 얘기를 했대요. 당신은 교회 가서 얼마나 헌금을 해? 그 사람들은 돈밖에 관심이 없어. 저는 안 해도 남이 얼마나 하는지 거기밖에 관심이 없어. 얼마나 해? 그랬길래 그분이 그랬대. 믿음대로 하는 것이지 그걸 왜 물어봐 그랬대. 맞아요. 바로가 금도 놓고 가고 너 그 가축은 다 놓고 가라. 이때 한 얘기가 중에 모세가 뭐라고 하냐면 우리는 뭘로 하나님을 예배할지 몰라. 그래서 내가 다 갖고 가야 돼. 이렇게 주장을 해요. 하나님께서는요, 출애굽에서도 이 모세의 믿음을 받으셨어. 제가 보니까. 그래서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모세가 그럴 수 없어. 너 다 놓고 가. 10장 24절에 다 놓고 가. 이렇게 얘기할 때 모세를 불러서 놓고 가라고 할 때 모세는 얘기냐면 우리가 무엇으로 하나님을 섬기지 모르니까 나 다 갖고 가라 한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랬더니 물론 이 말씀은 어린 양 유월절과 유월절 어린 양과 관계되는 거예요. 우리의 모든 일들은 예수와 관계 있다 이 말이에요. 근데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 이야기를 들으시고 너희들이 나올 때 먼저 유월절 어린 양 잡으라고 하죠. 그 다음에 뭐라고 말씀하냐면 애굽 사람한테 가서 네가 원하는 것 말을 하면 다 줄 거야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한번 따라합시다. 네 말이 하나님 귀에 들린 대로 하나님은 행하신다. 이게 구약에서부터 오늘날까지 이어 내려오는 거야. 마태복음 마가복음도 네가 믿고 말하고 의심하지 않으면 어떻게 된다? 그대로 된다. 아멘. 내 말이 하나님께 들려지는 대로 하나님이 행해 주신다. 너 못 살겠어? 그래 하면 못 살아봐라. 계속 못 살 일만 생기는 거야. 못 살 일만.
안 좋아도 주님, 안 좋은 건 내 몫이 아닙니다. 내 몫은 좋은 것입니다. 그럼 이 사람은 때가 지나면 좋은 일밖에 생기는 것이 없어. 그래서 내 운명은 그냥 축복이야. 축복이야. 하나님이 내 운명을 결정지어 주셨어. 예수로 말미암아 할렐루야. 지옥 갈 운명을 천국의 운명으로, 거지 발세 같은 운명을 최고로 축복 있는 최상급의 포도주로 만드신 것처럼 내 운명을 바꿔주셨어. 그 예수님께서. 근데 내가 어떻게 운명이라는 단어를 안 쓸 수가 있어? 내가 그 운명이라는 단어를 너무나 잘 알고 있는데 그 나는 마음껏 쓰는 거예요. 그래서 모세가 그렇게 얘기했더니 나는 하나님을 섬겨야 되기 때문에 갖고 가고 싶은 거 다 갖고 갈 거야. 종이 뭐가 있어요? 가질 게 뭐가 있어? 종인데 겨우 먹고 살고 등에 430년 동안 채찍을 맞아, 430년 아니지만 그 기간 동안이 그랬죠. 채찍을 맞고 살았는데 가진 게 뭐가 있어? 종이 아무것도 없어. 근데 마치 있는 것처럼 없는 것을 있는 것으로 부르시는 하나님을 그때도 믿었던 거야. 아멘. 아무것도 없는 주제에 나 다 갖고 갈란다 그랬더니 하나님 그 말씀을 들으시고 모세에게 가서 달라해라. 아멘. 그랬더니 달라했더니 한마디도 안 물어봐요. 그냥 출애굽기 10장 26절에 우리가 어떤 것으로 하나님을 섬길지 모른다. 그래 나 가져가야 된다. 그랬더니 달라게 그러면 줄 거야. 그래서 달라고 탁 했어. 그랬더니 바로 내놓는 거야. 저는 지금도 상상해요. 금은보화 그릇 좀 큰 거 갖고 갈 걸. 어떤 사람은 그냥 맨몸으로 가서 갖고 왔어요. 막 들고 오다가, 이건 기록되진 않았어요. 제가 지금 생각을 하는 거예요. 막 갖고 오다 흘렸어. 너무 많으니까. 근데 하나님 말씀을 안 믿는 종자들이, 덜 믿던 종자들이 보니까 막 갖고 오거든. 야, 인제라도 가야 되겠다. 근데 다 가져가고 없대. 그러니까 어디 오다가 주운 거 흘렸어. 여러분이 흘려오는 축복을 다른 사람들이 쓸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 성경은 뭐라고 말하냐면 흘린 거에 대해서 아까워하지 말아라. 따라합시다. 흘린 거에 대해서 아까워하지 말아라. 여러분 주식을 투자했습니까? 아니면 어디 무슨 큰 사업을 했습니까? 근데 한 50%밖에 안 먹었습니까? 좀 더 있으면 80% 먹을 수 있는데 걱정하십시오. 40%는 30%는 흘린 것입니다. 가난한 자들을 위해서. 이런 마인드를 가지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추수를 할 때 이삭 줍지 말고 가난한 자들에게 그냥 먹게 놔두라 그랬어요. 여러분은 인심이 후한 자입니다. 이삭을 줍는 자가 아니라 이삭을 흘려내는 자입니다. 아멘. 보아스는 일부러 이삭을 더 많이 흘리라고 자기 종들에게 이야기합니다. 더 많이 흘려라. 가난한 사람들이 더 많이 주워가게. 할렐루야. 이런 축복이 오늘 하늘에서 영으로 쏟아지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걸 받아들이면 다 그렇게 될 것입니다. 그럼 우리가 이런 믿음을 가지면 항상 이 믿음을 계속 유지하고 있으면 얼마나 좋겠어요.
저의 기도가 그거예요. 우리가 어떤 사람이었는데 요즘은 이렇게밖에 안 됐는가? 이런 수준인가? 안 돼. 다시 회복하자. 따라합시다. 다시 회복합시다. 다시 마음을 새롭게 합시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함으로 새롭게 되는 것이지 다른 방법은 없어요. 성경에 보니까. 그래서 이제 소, 양, 말 다 끌고 금은보화를 안고 갔는데 홍해가 딱 가로막힌 거예요. 홍해. 어려움을 보자 다시 믿음이 쪼그라졌어. 담대함이 사라졌어. 그래서 어떻게 할까요? 하니까 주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따라합시다. 왜 나한테 소리 지르고 있니? 앞으로 나가라. 앞으로 나가게 하라. 그만 부르짖고 앞을 향하여 가거라. 여러 가지 번역본들이 다 그렇게 얘기를 해요. 성경에 보니까. 이제는 그냥 가면 돼. 해봐요. 믿음으로 가면 돼. 가면 열린대요. 근데 우리는 내 손에 있는 것에 대해서는 신경을 안 쓰고 남의 손에 있는 것만 생각을 해. 주님은 말씀하셨어요. 모세에게. 너 지금 손에 뭐가 있니? 그러니까 여러분 뭐가 있습니까? 여러분에게 내세울 만한 게. 주님, 저는 지팡이 한 자루 딱이네요. 모세는 아마 그때 돈을 가지고 못 나왔을 것 같아. 다른 사람이 다 갖고 왔지. 왜냐하면 모세는 그냥 지도하기 바빴으니까. 그러면 다른 사람이 다 먹여 살렸겠죠. 뭐 내놔라면 내놨겠지. 지팡이 한 자루입니다. 그러니까 지팡이를 들어서 앞으로 받아라. 너가 가진 것이 뭐니? 지팡이를 내놓으라는 거예요. 아멘. 지팡이를 들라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없는 것을 계속 들어. 옆 사람한테 네 남편에게는 그거 없어. 네 아내에게는 그거 없어. 너 목사에게는 그거 없어. 너희 성도들은 그거 없어. 해봐요. 네 남편에게는 그거 있잖아. 네 아내에게는 그거 있잖아. 네 목사에게는 그거 있잖아. 너 성도에게는 그거 있잖아. 있는 걸 찾으셔. 있는 걸. 없는 거 찾지 말고 있는 걸 찾으면 그것이 배가 되고 놀랍게 축복이 일어나요. 근데 꼭 복 못 받는 사람들은 없는 것만 찾아내. 없는 것만, 없는 것만. 저한테 조리 있게 말하고 사근사근하게 말하는 건 저한테 없어요. 이렇게 뜨겁게 말하는 건 있어도 좀 무식하기는 해도. 그렇지만 무식하게 전해도 하나님 말씀이고, 아멘. 저한테 색시처럼 이렇게 전해라 그러면 제가 어떻게 전하겠어요? 못 전해 저는. 없어요. 없는 거 찾지 말고 있는 것으로 일해. 하나님께서 우리가 원하는 것, 할렐루야. 없는 것 말하지 말고 있는 것 말해라. 필요한 것이 있으면 그것이 있으라고 말하면 되는 것이지 왜 없다고 불평하니? 옆 사람한테, 두 사람한테 왜 없다고 불평하니? 왜 안 된다고 불평하니? 되라고 말해라. 여봐요, 되라고 말해라. 있으라고 말해라.
Sou tua noiva apaixonada, Te esperando para dançar. Vem, vem, vem. Oh, vem para dançar.